감동적인 장면에서 트로트 가수 마이진이 잘 알려진 방송으로 그녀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한 기억에 남는 생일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이 행사는 그녀 어머니의 새해를 간단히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이진이 그녀 할머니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함을 표현하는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날 따뜻한 연회에서 그녀 어머니는 암과의 힘겨운 싸움을 나눴습니다. 그녀는 걱정, 고통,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날과 밤을 견뎌냈지만 가족과 함께 보낸 평온한 순간에서 위안과 안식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가족의 사랑과 지지에서 힘을 얻어 활력을 유지했습니다. 그녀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그녀의 얼굴에 눈물이 흐르면서도 마이진 같은 아들을 가진 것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녀 그녀의 힘의 기둥이었고 그녀의 희망의 등대였으며 그녀 그녀를 돌보고 그녀를 격려했습니다. 마이진의 어머니를 위한 깊은 사랑과 엄청난 희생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는 파티 참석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힘든 시기를 많이 겪은 마이진은 매혹적인 목소리를 가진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그녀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된 헌신적인 아들이었습니다. 그녀 이야기는 그녀 인격의 강도, 그녀 회복력, 그리고 그녀 가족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증명하는 증거였습니다. 마이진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녀 동료이자 친한 친구인 연예인 요요미는 마이진의 가족에 대한 깊은 존경과 경외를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마이진이 트로트 음악계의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사람들 마음속에서 소중한 아이, 깊게 존경받는 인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녀 자비, 겸손, 그리고 가족에 대한 헌신은 그에게 많은 존경과 존경을 얻게 했습니다. 마이진의 어머니의 의미 있는 생일 파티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가 공개된 후 관객들로부터 지지와 사랑, 애정이 넘치는 반응을 얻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이진이 가족에게 무조건적으로 보여준 사랑에 대해 존경과 경외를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그녀 어머니의 강인함, 그녀 동요하지 않는 의지, 그리고 그녀가 병과의 치열한 전투 동안 보여준 강한 애정을 깊이 감동적으로 여겼습니다. 마이진의 이야기는 가족의 아름다운 유대감에 대한 흐트러지지 않는 기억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모든 가정에서 서로를 돌보고 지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풍부한 재능과 성공적인 경력을 지닌 상징적인 아티스트를 넘어서 마이진은 가족을 위해 항상 거기 있는 확고한 아들이며 항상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